자, 이 식을 y축에 대칭한 요 원을 y축에 대칭한 원의 중심이 이거 위에 있대. 이거 y축 대칭해서 그 중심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y축 대칭하면은 x 부호만 바꾸는 거지. X 부호 바꿔봤자 제곱하면 플러스지. 요거 부호 바꾸면 플러스 2ax 플러스 4는요. 자, 우선 이제 x 플러스 a의 완전 제곱. 여기 a제곱 써야죠. 괜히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인데 여기다가 더했으니까 여기도 더해줘야 되고, 플러스 y제곱 y 마이너스 3의 완전 제곱 y제곱 마이너스 9에 플러스 9 여기도 플러스 9 해줘야지. 꼬랑지 넘어가. 그죠? 그럼 얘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a, 3이잖아. 이게 여기 위에 있대. 대입하면 되죠. 3은 마이너스 a x에다 대입한다. 2분의 1 a 플러스 2분의 1이지. 그러면 2 곱하면 6은 a 플러스 1. a가 얼마다? 5가 되겠죠. A는 5예요. 5. A가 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얘를 원점 대칭한 원의 중심이 요거의 꼭지점과 일치한대. 요거 원점 대칭하면 x, y 부호 다 바꿔야죠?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 다 제곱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써도 x, y 다 마이너스 들어가도 제곱하니까 그냥 플러스 쓰면 돼. X 부호 바꿔야 되니까 플러스 6ax, y 부호 바꿔야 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4by는 0. 그러면 이렇게 x 플러스 요거 절반이니까 3a의 제곱 플러스 요거 y 마이너스 절반이니까 2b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3a 제곱 9a 제곱이지. 9a 제곱 여기도 써줘야지. 여기 괜히 더해줬으니까 여기도 4b 제곱 괜히 더해줬으니까 써줘야지. 그치? 그러면 이거 중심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3a, 2b지. 그치? 이거랑 이거 꼭지점 일치한대. 이거 표준형으로 고쳐야지. y는 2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2 깔고 들어가는 거야. 2 깔면 얼마? 6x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20은 꼬랑지 집어넣는 거 아니죠? 플러스 9 마이너스 9 요거죠. Y는 2에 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18 플러스 20이니까 플러스 2가 되겠지. 꼭지점에 좌표 마이너스 3,2가 되겠죠. 마이너스 3,2랑 얘랑 똑같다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3이랑 같지. 그럼 a가 얼마? 1이 되겠죠. 2b가 2하고 같으니까 b가 얼마? 1이 되겠죠. 이거 AB 구하는 건가? 네, 그죠? 1258번에 AB 곱을 구하는 거구나. 곱을 구하니까 얼마야? AB 곱은 1이 정답. 그죠? A 1이고 B가 1이니까.